아 여기 봐 아빠 봐봐 우리 선아 손아. 선아야 아빠 봐봐 선아 아빠 봐봐 아 귀여워 이쁘다 우리 선아 아빠 봐봐 아빠 봐봐 봐봐 선아 이거 반짝반짝 여기 봐봐 작은 별 이거 띠용띠용띠용 띠용띠용 선아야 봐봐 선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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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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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돈> 컴퓨터로 어떻게 하는지 이것저것 좀 알아보다가 어 모르고 방송 켜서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새벽 3 시인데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나나랑 선나는 자고 저는 좀 배고파서 잠깐 세븐일레븐 왔는데요. 어 여기 어 일본의 편의점은 어떤 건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 바구니를 좀 들게요. 원래, 제가, 나나는 커피, 그, 카페에 앉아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맨날 장모님이랑, 맨날, 그, 그, 그 집, 그니까, 우리 장모님 장모님이랑 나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가가지고 한 3시쯤에 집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대요. 그래야 마음이 편하대요. 놀고 집에서 쉬고. 아, 카... 카페 가더라고요. 저는 남, 저는 카페 같은 것로안 좋아해서, 나나는 항상 카페 가고 싶어 하는데, 원래 카페 가려고 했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내일, 그래도 제가 가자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얘기를 왜 했냐면, 요거 커피 요거 보니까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나나, 나나는, 이런데 편의점 와도 맨날 이거 뭐 커피 여기서 뽑아먹어요 저는 캔커피 좋아하거든요 그냥 이상하게 캔커피가 좋아요 그 입에 딱 손에 딱 들고 입에 딱 갖다대면은 먹는 뭐 그걸 식감이라 하긴 좀 그런데 그 느낌이 좋아요 저는 여기 위에 이런 캔커피 주로 먹습니다 요번에 한국 갔다 와서 느낀 게 저도 일본에서 커피 많이 먹다 보니까 한국 커피 되게 단, 달다는 느낌 많이 받았습니다. 일본 커피는 약간 쓰거든요. 좀 빡시게 일하고 어.. 좀말하기 그런데 약간 아무래도 그 담배 필때 최고의 조합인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이치고오레 오래, 망고오레 오래 이렇게 있는데 요거 없었거든요 원래 108엔 요거 맛있어 보여서 요거 살 생각입니다 아 이거 제가 그냥 새벽 3시에 나온 거라서 짐벌 같은 게없 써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기 무릎에 받치고 담았습니다 그리고 나나가 좋아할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크림인데 지금은 별로 안 먹고 싶어도 집에서 입 심심할 때 사놓으면 뭐 사놓으면 나나, 나나는 거의 안 먹는데 뭐 나도 먹고 나나도 먹으면 좋으니까. 그리고 슈크림 사고. 그 다음에. 전에 이런 거 하나 사봤었거든요. 근데 나나가 잘 먹더라고요. 저도 맛있었어요. 이런 거 하나 아이스크림. 이거 여기 지금 보이는 거는 어 딸기 커피인데 이것도 얼마 전에 나왔는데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이제 저는 좀 약간 블랙 커피까지는 아니더라도. 씁쓸한 게 좋아서 요거는 먹어봤는데 맛있었는데 이제는 별로 안 땡깁니다. 그 다음에 요런 거 요거는 세븐일레븐 자체에서 다 마크 붙어 있잖아요. 자체에서 파는 것들인데 어, 여기 있는 거 거의 다 많이 사먹었었어요. 음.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이시 아시나요? 키캣 요거 일본 처음 왔을 때 이거 막 마차 맛 진짜 질리도록 먹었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영상에 나왔던 친구 태양이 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한국에서 요런 젤리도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 코로로 젤리 태양이가 요거 사간다 그러던데 저는 요거 이거 아이고 요거 집에서 슈파에 누워가지고 씻고 샤워하고 나와서 누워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그냥 입심심해서 먹었을 때 맛있었어요 그리고 일본 편의점 오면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들이 보통 요런 거 같더라고요 지금은 새벽이라서 많이 나와서 없는데 요런 거예 한국도 미니스톡 가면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한국 편의점도 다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런거 어, 그냥 찡 돌려갖고 먹는 음식들 네. 음, 이런 거 소박 같은 거 예, 노동 같은 거 요거 요 편의점에서 갖다 주면은 배어드릴까요뭐 물어보거든요. 그면 네, 배워달라고 해서 먹고 그러면 됩니다. 스파게티, 파스타. 그리고 요 옆에는 냉동 음식들. 요것도 처음 왔을 때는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제는 쳐다도 안 봅니다. 그, 좀. 근데 가면은 훈련병 때막 초코파이 진짜 막 다들 그러셨죠? 초코바 진짜 화장실 가서 몰래 숨겨놓고 하나 받으면 3일씩 딱한 입씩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자대가면 안 먹듯이 <laughs> 저도 현지인이다 보니까 아, 콜라 되게 싸게 파네요. 콜라도 하나 사야겠다. 아, 빵. 일본 처음 왔을 때 빵, 진짜 요, 요런 거빵 진짜 맛있게 먹었었어요. 음, 슈크림 빵이 오늘 좀... 사실 슈크림 빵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갖고 왔는데, 슈크림 빵 하나 사가겠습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먹는 당고, 제가... 그리고 이렇게 뭐 사나도 나나도 잘안 먹어서요. 근데 당고는 사나나나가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이거 사겠습니다. 그고 여기는 일본의 컵라면입니다. 좀 한국처럼 빨간 맛 나는 그 빨간 빨간 라면 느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다 먹어보진 않아서 네. 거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 일본 라면, 네. 그 한국으로 치면 튀김 우동 그런 맛나는 라면 좀 많은 것 오, 신라면이다. 아, 집에 라면이 없으니까 그것도 좀 사가야겠다. 들어가 나리셔스 스위치. 네. 그 여기는 우유 같은 거, 우유 종류. 는좀 야한 것도 있고 그런데 그거는 제가 찍기 좀 그렇고 그리고 편의점에도 이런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이런 거 유명한 나라라서 이런거다 팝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선하러 가기 전에 여기 마스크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한국 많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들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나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잠깐 나왔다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시마이!